어, 안녕하세요. 댕쪼 블루 채널 가지고 계신 분들. 댕쪼 블루스요. 다시. 어? 아보카도 댕쪼 블루스요? 아니요, 댕쪼 블루스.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Quiddy Cóm mặt cái đi cóm mặn Anh cóm mình cóm Ăn cóm Quiddy đi ăn Ăn 음. 피고가 안 좋아요. 맛있겠다. <laughs> 맛있는 마음으로... 아, 안녕하세요. 딩조 블루스 채널 구독해주고 계신 세 분들께 괜찮으셨죠? <laughs> <찾는 웃음> 제제 채널을 막간 후보 한번 할게요. 초점이 안 맞네요. 채널명 얘기해 주시래요. 네, 제 채널명 착하게 살진데요 요거 검색해 주시면은 제가님 세부에서 쓰레기 줍고 있는 영상들 볼수 있어요. 세계는 쓰레기를 통한 ASMR을 할 건데 자기 전에 들으면 정말 꿀잠 들수 있고 이거 제가 직접 해 봤는데 기절했어요. 한개더 올렸는데 제가 그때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프로젝트 만다오에라고 만들었어요 프로젝트 만다오를 통해서 제가 만다오에 있는 쓰레기들을 청소하는 건데 그 말을 좀 널리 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인스타그램으로도 보실 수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은 제가 이제 그거는 이제 자막에 넣어드릴 거고요 네. 인스타그램 외에도 페이스북 계정에서도 garbageasmr이라고 검색하시면 또 자막에 넣겠습니다 가입자 11명인데요 구독자 15명, 20명 100명까지 가보겠습니다 구독자 100명 대 이벤트 하겠습니다 100명 대 이벤트요? 100명 이벤트 있습니다 쓰레기 보내는 거 아니에요 <웃음> <웃음> 안녕, 안녕. Back. <laughs> <laughs> oh. Sorry whoa 通讯保密的。 Relax. You relax. Just relax. And down there. Okay, are you okay? Are you okay? Yeah. Mister Husband. Okay? Yeah. Mr. yeah. <laughs> Just wait. what kind of vegetable are you a uh, vegetable roasted roasted, roasted vegetable Please subscribe us asked we give your